최근 미국에서 키즈플레이션이라는 용어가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키즈플레이션, 대체 뭘까요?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아이들과 관련된 비용이 물가 상승률보다 훨씬 더 빠르게 치솟는 현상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동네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 즐기던 스포츠 활동이 이제는 주력 스포츠라는 이름으로 학부모들의 지갑을 얇게 만드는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비영리 싱크탱크인 아스펜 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미국 가정이 자녀 한 명의 주력 스포츠에 지출하는 연간 평균 비용은 천십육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사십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무려 사십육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인데 이는 같은 기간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두 배를 넘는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키즈플레이션은 왜 이렇게 심각해진 걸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돈입니다. 월스트리트의 사모펀드들이 유소년 스포츠 시장에 눈독을 들이기 시작하면서 과거에는 단순히 즐기는 활동이었던 스포츠가 돈벌이 수단으로 변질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모펀드가 클럽 대회 시설 등에 투자하며 산업 재편을 시도하고 있어 비용 선택지 접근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논쟁이 있습니다. 글로벌 자본이 유입되는 사례가 늘며 장비, 코칭, 원정대회, 운영 전반의 상업화가 강화되는 가운데 일부 지역 종목에서 비용 상승 압력이 관찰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의 스포츠 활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관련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고 이는 곧 더 많은 투자와 비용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키즈플레이션은 학부모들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는 것은 물론 아이들이 스포츠를 즐길 기회조차 빼앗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제대로 된 훈련을 받거나 좋은 장비를 사용할 수 없게 되고 이는 곧 스포츠 실력 향상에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공연 티켓값이나 놀이공원 입장료 등이 치솟는 펀플레이션 현상과 마찬가지로 키즈플레이션 역시 전반적인 물가 상승 추세 속에서 여가 관련 비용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키즈플레이션 문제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과 해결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알찬 소식으로 다음에 다시 만나요.